츄잇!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진짜 맛있는 간식 2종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는 구카 누가필링크래커 오리지널 맛이에요. 가격은 2,500원이고요. 칼로리는 100g당 472칼로리예요. 노란 포장의 크래커가 총 10개 들어있고요. 한 입 먹어보니까 에이스같이 파삭한 비스킷에 찐덕하고 달달한 누가 맛이 느껴져요. 하나 까서 또 쪼개봤는데 꾸덕함이 젤라또 저리 가라예요. 하얀 누가는 파향이 살살 올라오고 적당히 달콤 짭짤한 비스킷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우유랑 같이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는 구카 누가필링크래커 솔티 커피 맛이에요. 가격은 2,500원이고요. 칼로리는 100g당 496칼로리예요. 필링이 솔티 커피 맛이라는데 뭔가 카라멜이 자꾸 생각나는 맛이에요. 꾸덕하고 쫀쫀한 누가 필링이 진짜 중독적이라서 맛있는데 하루 할당량을 정해놔야 할 것 같아요. 이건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요? 좀 짝짝 달라붙는 맛이지만 누가 쿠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어요. 전자레인지 돌리면 존맛이래.
츄잇! 오늘은 올리브영 초코간식 3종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는 밀크 초콜릿 트윅스예요. 가격은 4,500원이고요. 칼로리는 75g에 395칼로리예요. 나뭇가지 같은 초콜릿이 들어있고요. 긴 막대에 쿠키 크런키가 붙어있는데 맛은 생각보다 평범한 밀크 초콜릿 맛이었어요. 가격 대비 살짝 실망스럽지만 오독오독한 식감이 매력있어요. 손에 초콜릿 안 묻히고 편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는 저당 초콜릿 프레첼이에요. 가격은 4,900원이고요. 칼로리는 80g에 385칼로리예요. 프레첼에 초코 코팅이 되어 있는데 짭짤하고 바삭한 프레첼을 씹으면 달콤한 초콜릿이 녹아들어서 고소 달달한 게 중독성 미쳤는데요. 단짠단짠 제대로 느끼면서 당 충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는 밀카 초코 슈프림이에요. 가격은 3,900원이고요. 칼로리는 180g에 942칼로리예요. 보라색 코인 같은 쿠키가 6개 들어있고요. 하나 까서 먹어봤는데 이거 초코 왜 왔스? 근데 초코 코팅이 어마무시한 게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부드러운 초코크림 맛? 엄청나게 달아서 혈당이 급상승할 맛이지만 초코 러버분들이라면 제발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밀카는 또 먹어야지.
츄잇! 오늘은 건강한 올리브영 간식 3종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는 바삭한 단호박 믹스칩이에요. 가격은 3,200원이고요. 칼로리는 40g에 215칼로리예요. 고구마, 바나나, 단호박칩이 들어있고요. 바짝 말린 단호박이 정말 얇아서 파스스 부서지는 식감에 과하게 달지 않아서 좋았어요. 두께감이 느껴지는 고구마와 바나나는 씹는 맛이 확실하게 느껴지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고소한 단맛인데 단맛이 강하지 않아서 매력있네요. 밥 먹고 입이 뭔가 심심할 때 가볍고 건강한 간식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는 바삭한 비트 믹스칩이에요. 가격은 3,200원이고요. 칼로리는 38g에 195칼로리예요. 비트, 당근, 자색 고구마가 들어있고요. 부담 없이 먹기 좋은 채소 맛이라서 좋은데 이거 비트랑 고구마랑 구분이 잘 안 돼요. 당근 비트 편식하는 아이들한테 당근은 몰라도 자색 고구마인 척 비트를 먹일 수 있을 것 같아서 편식쟁이 아이를 둬서 걱정 많은 엄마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는 바삭한 고구마칩이에요. 가격은 3,200원이고요. 칼로리는 50g에 230칼로리예요. 고구마칩이 들어있고요. 위에 믹스칩마다 고구마칩이 들어있을 정도로 베이직한 건조칩인데 먹다 보니 어릴 때 할머니가 직접 말려주신 삐득삐득한 고구마칩이 생각나는 맛이에요. 바삭한 식감에 건강한 고구마칩을 먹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거 튀긴 건가?